친구들과 함께 감자 아일랜드에 놀러 왔어요. 그럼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내부 인테리어도 너무 예쁘죠? 마치 배를 타고 있는 기분이 드는데요. 저 멀리 감자 아일랜드도 보이네요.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아서 저희는 세트 C로 주문을 했고요. 감자아일랜드 피자와 새우 통통섬으로 선택했습니다. 맥주 기계도 너무 귀엽잖아. 각자 먹고 싶은 맥주를 하나씩 골랐는데 저는 감자 맥주로 선택했어요. 저희 낮술합니다. 우와, 비주얼부터 미쳤다. 감자아일랜드 피자에 콘립, 그리고 새우 통통섬까지. 이렇게 세트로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콘립 비닐장갑 함께 나왔는데 몰랐어요. 피자 위에 감자 요렇게 으깨 먹으라고 하셨는데 요거 맞나요? 으깨 으깨 맛나게 으깨. 나눠 먹기 좋게 3개가 나온 새우 통통섬. 한 개밖에 못 먹는 게 아쉬울 정도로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고로케 느낌인데 안에 새우살이 콕콕 박혀 있어요. 새우 새우! 맛있어. 왜 맛있어? 요 감자아일랜드 피자도 여지껏 먹어본 포테이토 피자 중에 역대급? 위에 이렇게 튀긴 감자가 올라가는데 그래서 식감도 더 좋았어요. 진짜 내일 또 먹으러 가고 싶을 정도로 찐으로 맛있었습니다. 콘립은 제가 지금 교정을 하고 있어서 너무 추하게 먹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 그래도 맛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